네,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 유튜버 세력의 자리라고 합니다. 네, 제가 영상을 안 찍은 지 벌써 오 일이 지났습니다. 시간이 정말 빠르다는 말밖에 할 수 없습니다. 이건 바로 저의 변명입니다. 네, 정말 여러분들의 고민들을 해결해 주지 못해서 좀 아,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여러분들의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단은 지난주에 어, 영상을 찍었던 여러 종목들의 간단한 리뷰부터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두산중공업이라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유상증자하는 종목이 네, 여기서, 여기서 이제 유상증자 소식을 발표하였지만 저는 무조건 이제 아래까지 빠질 거라고 저는 보았고, 그래서 일단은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도 이런 싼 자리에 오시면 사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 자리가 왔을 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 자리를 보았고 이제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이런 자리에서 사서 이런 자리에서 파시는 것을 추천드렸습니다. 근데 바로 감사하게도 바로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유증 참여를 하시는 분들도 이 자리를 바닥으로 보시고 네, 이 자리에 오시면 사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진양화학이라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진양화학이라는 종목은 이제, 어, 대선 테마주, 정치 테마주 중에서도 이제 대선 테마와 서울시장 보궐선거 관련주를 둘 다, 네, 각 둘 다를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이 이 바닥에서부터 저는 관심이 있어서 강력하게 추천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렇게 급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종목은 아직 세력이 이탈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이, 이 자리, 이런 자리, 이런 자리에 왔을 때 한번 담아서 단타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자리가 왔는데 네, 담아보셨던 분들은 네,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세코닉스라는 종목입니다. 네, 이 종목은 이제 그 테슬라 완전 자율주행 테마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의 이 양봉의 힘이 굉장히 강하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이 자리까지 빠질까라는 네, 조금의 걱정을 하였지만 네, 그 걱정이 무색하게 이렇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자리를 지켜서 끌어올리는 것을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만약에 시장이 더 안 좋아지고 더 하락을 하게 된다면 이런 자리까지 볼 수 있겠지만 네, 아마 저는 이 자리, 이 자리에 다시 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음으로는 이제 완전 주-, 자율주행에 대한 이슈를 좀 더 살피면서 네, 대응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이 자리에 안착할 때 한번 담아보시는 것이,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동양물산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어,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자율주행 테마인데 이 종목은 좀 늦게 편승이 되었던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이 종목은 에이치엔티라는 어, 현재 거래정지가 된, 된 종목을 인수를 하면서 네, 자율주행 테마에 좀 늦게 편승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 안착하면 네, 담아보는 것을 추천드렸는데 아직까지 이 자리에 오지 않았기 때문에 네, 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자리에 안착하셨을 때까지 기다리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이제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입니다. 네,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은 뭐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제 리보세나, 리보세라닙이라는 신약을 개발하고 있는 네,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이 자리에 와서도 말씀드렸듯이 절대로 무서워할 자리가 아니다. 그리고 이제 시장이 빠지면서 네, 거래량 없이 그냥 음봉들을 쭉쭉 나열하는 형태로 빠지고 있는 모습이라서 네, 걱정을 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일단은 네, 이런, 이런 자리와 이런 자리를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하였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는 천만 주, 여기서 구백만 주를 터뜨렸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일단은 뭐 크게 말씀드리자면 세력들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가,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걸쳤습니다. 그래서 이런 중요한 자리로 심, 심판을 하기도 하였고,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마지막으로 이 자리를 살짝 이탈하면서 네, 마지막 개미 털기를 끝내고 이제 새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장이 빠지게 되면서 일부러 중요한 자리들을 이렇게 지켜주지 않고 네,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네, 이런 자리에서 빠지더라도 이 자리와 이 자리에 있는 양봉들을 믿고 이 자리를 돌파했던 그 힘을 믿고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에이치엘비는 간단하게 이런 강한 세력의 힘과 그 다음에 리보세라닙이라는 이런 강한 재료, 이 두 가지가 완벽하기 때문에 어, 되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에이치엘비 주주 여러분들은 네, 힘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구독자님이 요청하신 이 프로스테믹스라는 종목입니다. 네, 우선은 이제 제가 보는 자리는 네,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육천백오십구 원과 이제 오천삼십구 원, 사천구백이 원, 삼천오백사십이 원과 삼천사백삼십사 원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네, 이 자리가 생명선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력들도 이 박스권에서 굉장히 많은 매집들이 이루어졌는데 아직까지 이탈을 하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현재 이 자리는 매수하기는 되게 좋은 타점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어제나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저는 한 번쯤 담아보기 좋은 종목이 아닐까라고 보고 있고, 그 다음에 하지만 이런 종목, 이 종목은 굉장히 지저분합니다, 차트가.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이제 분봉이나 이런 차트를 보았을 때도 어, 이게 분석하기가 너무 지저분해서 네, 저라면 일단은 이런 종목들은 아마 단타로 대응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지저분한 종목들이 이제 그 장중에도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 차트를 좀 자주 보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을 매매하실 때 굉장히 피곤할 수 있다라고 네, 첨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제가 만약에 이 종목을 매매하게 된다면 이 박스권 매매를 할 것 같습니다. 좀 더 짧게는 좀 더 짧게는 뭐 한, 한 이런 자리 삼천구백오십팔 원 라인 정도의 박스권을 보면서 네, 매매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일단은 근본은 이제 줄기세포 관련주인데 뭐 경우에 따라서 세력들이 뭐 다양한 이슈를 붙이는 것 같아서 네, 그냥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네, 매수할 타점이다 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이 자리를 돌, 이 자리가 좀 강한 매물대고 이 자리도 강한 매물대인데 일단은 이 자리에 안착을 해야 이 거대한 네, 상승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보여지고요. 근데 아직까지 이 박스권을 돌파하기에는 좀 힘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이제 거래량도 거래량이 실린 양봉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 거래량이 실린 양봉이 나오지 않아서 만약에 이제 이 박스권을 매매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이 자리에 오시면 한 번쯤은 네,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비디아이라는 종목입니다. 네, 이 종목은 제가 옛날에 검색기로 그 검색을 하다가 알게 된 종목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마 이 정도 차트까지 보고 네, 자리를 분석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처음에 분석했을 때는 어, 일단은 세력들이 한탕 해먹고 나간 종목이라서 저는 이제 거들떠 보지도 않고 넘어갔는데 이제 최근에 구독자님께서 분석 요청을 해주셔서 네, 새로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뭐 한 약 두 달 만에 보게 되었는데 이 종목을 일단 제가 보는 자리는 다음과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게 처음에 이쪽에서 이제 세력이 해먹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 거래량이 천삼백만 주죠. 그러니까 보시면은 일단은 세력들이 이렇게 올려, 올릴 때 거래량도 중요하지만 이제 내릴 때의 거래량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내릴 때 거래량이 강한 거래량으로 이제 이탈을 하면은 세력들이 이제 차익 실현을 하고 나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역시 높은 확률로 네, 세력들이 저는 나갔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여기서 해먹은 거는 네, 오케이고, 여기서 이제 세력들이 새로 이제 브레이크를 밟기 시작했다는 게 저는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네, 과거에는 되게 별로 좋아 보이진 않았지만 여기서 이제 강한 브레이크를 밟았고, 그 다음에 이 자리를 강한 매물대로 이제 돌파를 시도하였고, 그 다음에 이제 시장이 빠졌을 때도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았다라는 게 저는 정말 네, 괜-, 괜찮게 보고 있고, 그 다음에 계속적으로 이런 자리를 돌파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이 종목을 매매하게 된다면, 매매한다면 일단은 가장 안전한 자리인 이 자리에서 한번 담을 것 같고, 네, 이 자리에 안착할 때도 이 자리에 안착하게 된다면 이제 이 강한, 강한 상승의 폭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 안착했을 때도 한번 담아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요약하자면, 네, 과거에 이 종목이 한탕 해먹은 종목은 맞고 이제 세력들이 이탈한 종목도 많지, 맞지만 이제 이런 자리에서 강하게 브레이크를 밟아주었고, 여기서부터 이제 새로운 소설을 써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한번 네, 담아볼 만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와 이 자리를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파미셀이라는 종목입니다. 네, 그래서 파미셀이라는 종목은 제가 팔월 달에 분석을 했었고, 그래서 이 자리와 이 자리와 이 자리를 짚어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이 자리를 네, 이탈을 하면서 이 자리를 맞고 내려왔고, 그 다음에 이제 시장의 악재가 나오면서 네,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그 강한 이슈가 나오더라도 이제 이 자리를 맞고 내려오는 모습, 정확하게 맞고 내려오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이런 차트들이 네, 신빙성이 있다는 것이고, 그래서 현재 가장 중요한 모습은 이제 이 자리를 이탈할 것인가가 가장 중요한 이슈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자리를 이탈할 것이냐라고 물어보게 된, 물어보신다면 저는 이탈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어떤 의미인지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어, 대아티아이라는 종목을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하자면, 이제 아까 그 자리는 대아티아이에서 바로 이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강한 악재가 오더라도 깨기 힘든 자리이자, 이 자리를 이탈하게 된다면 이제 과거의 상승 초입 구간으로 돌아갈 수 있는 되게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런 자리가 바로 파미셀의 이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아마 파미셀이 파미셀이 이런 자리는 이탈하기 어려울 것이다 라고 네, 보고 있습니다. 세력들도 저는 생각보다 세력들이 큰 이익을 얻지 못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이탈해서 요 아래까지는 내려오기는 좀 어렵다, 좀 제한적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님께서는 이제 이만 이천 원에 물리셨다고 하셨는데, 어, 그래서 이만 이천 원에 물리셨기 때문에 중요한 자리에서 물을 타야 합니다. 그런 중요한 자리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래서 구독자님께서 이런 자리에 오-, 오셨을 때 이제 물을 많이 타셔서, 어, 평단을 낮-, 낮추신 후에 뭐 이만 원이 됐든 이런 뭐 한 이런, 이런 자리 정도에서 한번 익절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파미셀도 이제 뭐 중요한 봉이 나오게 된다면 네, 다뤄보, 계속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볼 종목은 덴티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어, 스펙, 스펙주였다가 이제 인수합병이 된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이제 칠월 삼일 정도에 상장을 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과거에 스펙주에서 뭐 어떤 기업과 합병을 하게 된다라는 뭐 소식을 듣고 이렇게 올라, 올랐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상장이 되면서 재료 소멸로 빠진 것 같은데, 이제 결국에는 그러고 나서 스펙주는 인수합병이 되면은 결국에는 이런 웅덩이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장대 음봉으로 이제 바닥을 잡는 구간이 있고, 이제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 잡아가면서 이제 세력들도 이제 물량을 모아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세력들이 이렇게 돈은 어느, 어느 정도 썼지만 시간은 아직 쓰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종목의 이 자리가 바닥이라고는 단정짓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저라면 이 천칠백칠십이 원 자리를 강하게 돌파하는 장대 양봉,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와주면 담아볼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천만 주 이상의 장대 양봉이 나온다면 매수를 할 것 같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스펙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초반의 급락 같은 경우는 이제 좀 흔한 일입니다. 그래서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이 드림시큐리티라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종목인데, 이런 종목도 이제 스펙주와 이제 스펙과 스펙 주식과 인수 합, 합병을 하게 합병을 하면서 상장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이제 상장을 하고 나서 이렇게 웅덩이를 만들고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올라가면서 이제 세력들도 물량을 모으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를 이탈하더라도 네, 브레이크를 잘 밟아주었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지켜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덴티스라는 종목도 역시 다시 돌아오자면 덴티스라는 종목도 역시 이렇게 바닥을 찍고 자리를 잡아가는 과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하락이 이제 이런 브레이크를 밟고 이런 자리를 잡아가는 과정이 한 번이 될 수도 있고 두 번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다시 이제 강한 거래량이 실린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확신을 가지고 네, 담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면은 뭐 분할 매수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